유에프오. 저도 아이디어 하나 떠올랐어. 다 터졌다.
아, 저걸 원래 처음에 터뜨려서 먹는 거예요.
자, 좀 두껍긴 한데. 됐어, 충분해. 네, 좋아요. 이제 뭐 거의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저의 코를 자극을 시...
어, 큰일 났는데?
다 타. 좀 빼야겠다. 먼저 싹, 탁.
음, 딱 그 명절 때 보던
눌러붙는데? 어? 오징어 파, 파볶음으로?
우리가 기름을.
기운 받으려고 제가 직접 음식을 쌌습니다. 쌌어요. 다이어트 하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딱 이제 삶은 계란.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? 한 끼 통살. Let's go. 어머니들의 취향을 저격하기 위해서 제가 떡. 보이세요? 보이세요? 구독해주세요. 흑임자 들어간 떡입니다.
근데 이거 칼 잡을, 솔 잡을.
됐다.
네.
잘라. 아, 이거 어떻게 자르는 거요? 아, 이거다.
다칠 것 같은데?
아, 걱정하지 마세요. 서른두 살이에요.
딱 반까지만.
좋아요, 재밌어요. 이거 해주세요. 올려주세요. 아니, 장갑은 제가 벗을 수 있어요. 물 같은 경우에는 맛보다는 그런 감성.
돼야 돼.
싱거워. 면이랑 먹으려면.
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.